저기만 찍어, 나물.
반찬?
응.
그렇게 맛있는 음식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것도 감사까지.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오늘도 오대산명이나물농장에 아, 나물잔치가 벌어졌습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거의 나물, 나물로다가 손님 오시면 이렇게 나물로다가 대접합니다.
음, 음.
무슨 나물인지 다 헤아릴 수도 없이 많은가?
오가피나물, 오가피나물, 명이나물, 곰취, 당귀.
뭔 나물? 오가피, 명이나물, 드릅, 당귀, 엄, 엄나무수.
음. 이거는 오가피나물 데친 거.
응?
당근 여자한테 좋은 건데.
아, 요거는 명이나물 데친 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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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저기 내 곰치, 내가 산에서 뜯어온 곰치.
음. 오.
아, 이거는 명이나물 살짝 데치는 거.
음, 요거는 두릅?
이거? 이거는 저기 엄나무순.
엄나무순?
음, 엄나무순 삶은 거.
엄나무순.
아, 요쪽에 두릅?
아, 저쪽에 두릅.
어, 요쪽에, 요쪽에 옆에 게 드릅. 아, 또 이거는 엄나무순 장아찌.
음.
응.
요거는
두릅장아찌.
두릅
두릅.
이게 맛있네.
장아찌.
음.
두릅 맛있죠?
두릅장아찌가 맛있다.
두릅 장아찌는 누구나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어요.
예. 음,
음.
응, 응.
맛있다.
지금은 오리고기하고 먹지만 아까 삼겹살도 맛있어.
응, 삼겹살하고 잘 어울려.
음, 삼겹살이 너무 맛있었어.
제일 잘 어울리지.
음.
장어하고 먹으면 더 좋아. 내 나중에는 장어
음,
장어.
사갖고 와, 장어. 내 나물, 나물 공짜로 줄 테니까 장어 사갖고 와.
장어. 맞아. 음,
<laughs>
음,
알았어.
장어 손질한 장어 여기다 구우면 되잖아. 그래서 싸 먹으면 돼.
그럼. 음.
장어가 더 맛있어.
음.
아, 그, 그 생각 못했다. 근데 다른 분들 장어 사오라 그러면 좀 부담스러워 할까 봐 내가 삼겹살 사오시면은 삼겹살 사오시라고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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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아예 우리 집에 이제 해마다 오셔가지고 그, 응.
음.
삼겹살 사가지고 파티하는 분들 있어.
우리 해마다 오자. 음.
음, 음,
해마다 오셔. 응.
해마다 오자. 음.
음.
그래갖고 명이나물 이거 잎 따서 싸서 고기 싸서 먹고 또 잎 따가지고 가시고.
음.
맛있어. 어, 좋나.
음.
응.
응, 응. 해마다 오시는 분들 있고.
음.
모임을 아예 여기서 하잖아. 응, 봄에 모임은 여기서 하고 가을에 모임은 저 어디서 하고
음.
이거 주문 많이 들어와요?
아주 정해져 있어.
여기 주문 많이 들어와요?
좀 많이 들어요. 물량 없어서 못 팔아. 응.
음.
음,
내가 조금 싸게 했더니 없어서 못 팔아.
음.
아, 비싸게 해도 될 걸 그랬나 싶기도 할 만큼.
음. 음. 음.
<laughs> 내가 키로에 이만 원씩 하다가
음. 음.
음,
작년부터 만 오천 원씩 내가 팔았거든.
음. 그럴 대신에 이제 주문이 엄청 많았지.
계속 들어와, 계속.
음.
음.
어, 주문이 많이 들어와.
오천 원 차이가 어디야?
그러니까 키로에 오천 원은 엄청난
어, 엄청난
그럼.
차이지.
차이죠. 응.
응.
음.
막 오 킬로그램씩 십 킬로그램씩 하는 사람은, 그지?
음.
응. 내가 주문 많이 들어와.
그래, 우리는 믿을 수 있는 데가
아유, 그래서 저기 애들, 애들, 애들이 와가지고 도와줬는데 오늘은 다 가버렸지, 평일이라.
직송이. 음.
응.
음. 아, 갔지, 어제.
응. 아, 여기, 이 속에 여기 또 더덕순도 있네. 뭐 숨어있는 더덕순, 그지?
예, 아직 다 안 먹었어. 아,
더덕순?
응, 더덕순도 있고 뭐.
음,
찍어, 찍어.
뭐, 뭐가 있는지도 몰라. <laughs> 밥, 밥 많이 먹어, 밥.
음. 음, 더덕순.
응? 응.
음.
잔치 이제 끝났습니다.